안녕하세요. 삼월의 첫 시간이에요. 아우, 날씨 추운데 그래도 으쌰으쌰 이제 추운 삼월이다 생각하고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청담홀릭입니다. 오늘 요 스트라이프가, 스트라이프가 몇 가지가 돼서 아마 우리 언니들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laughs> 헷갈리실 수도, 헷갈리실 수도 있긴 한데, 어, 잘 보시고. <laughs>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 스트라이프에 카라가 달렸죠. 그리고 오픈은 아니에요. 어, 오늘 해드리는 건 전부 다 티셔츠 개념이에요. 가디건이 아니라. 어, 가디건 아니고 티셔츠 개념. 그래서 이렇게 그냥 카라 달린 얇은, 어, 소재는 아주 얄판해요. 요게 그 면 소재가 살짝 들어가든 그 코튼하고 레이온이 섞인 그런 소재거든요. 어, 그런 소재로 그냥 얌전하게, 오늘 진짜 너무 얌전하게 노는 거 아니야? <laughs> 아주 얌전함의 대명사. 어, 그렇게 티셔츠하고 티셔츠 개념으로 입으시면 돼요. 입으시면 되고요. 우리 또 카라 없으면 좀 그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 근데 이게 이렇게 카라 있는 것도 있고 카라 없는 것도 있어요. 똑같이 똑같이 카라 없는 건 요렇게 나오거든. 어, 나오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카라 있는 거 먼저 설명해 드리고. 사이즈는 아주 편안하실 것 같아요. 음. 사이즈는 오십오까지 나와요. 오십오까지 나오니까 편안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 기장은 오십칠, 오십오에 오십칠. 그러니까 하나만 입기에는, 어, 하나만 입기에는 아주 그냥 편안하게 최적화된, 어, 그런 옷이고, 보시면 얘는 늦봄까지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늦봄까지. 보시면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음, 뭐 구멍 송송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laughs> 짜임도 그냥 일, 일렬로 이렇게 쭉쭉 난 스트라이프가 아니고 살짝 요렇게, 어, 여성스러운, 여성스러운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쁘죠. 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라인도 아주 깔끔하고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라이프가 막 이렇게 뚱뚱해 보이는 스트라이프가 아니라서, 아니라서 훨씬 우리 고객님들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에는 좋으실 것 같아. 그리고 그 늘, 늘 이 견고함 아시죠? 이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이렇게 줄도 잘 받쳐서, 어, 사실을 쳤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얘는 지금 블랙이고요. 제가 입은 건 아이보리예요. 요건 카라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 카라 색깔. 어, 스트라이프 얘 줄카라고, 이름은 줄카라, 얘는 블랙, 저는 아이보리. 어, 그렇게. 가격 너무 착하죠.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인데 이거 상품 받아보시면 어머, 청담에서 잘못 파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실 정도로 좋아요. <laughs> 그러실 정도로 좋고, 어, 되게 부들부들해요. 부들부들하고 그냥 입으셔도 뭐 보풀이나 뭐 이런 거는 안 나고. 아유, 그럼요. 소호님, 저희는 그 여기 댓글에다가 주문 주시는 것보다요, 그 문자나 채널로 연결해서 주문 주셔야 돼요. 여기서 댓글로 주문 주시면 저희 주문 그 픽이 안 돼요. 위에 전화번호 나오잖아요. 공일공 사이삼사 사공육공 번, 어, 글로 문자 주세요. 언제나 가능하지요. 언제나. <laughs> 저희 끝나면 다들 다시 보기 돌려보세요. <laughs> 편안하게 하세요. 이렇게 블랙하고 아이보리하고 니트예요. 니트. 아이보리 스트라이프는 무슨 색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입은 게 지금 아이보리. 아이보리에 아주 진한 곤색. 블랙 아니고요. 아주 진한 곤색. 아이보리하고 아주 진한 곤색이고요. 얘는 블랙의 아이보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색감의 차이가 날까요? 음, 얘는 곤색이에요. 아이보리하고 곤색. 얘는 블랙의 아이보리. 이렇게 두 가지. 그래도 곤색도 그 봄봄스러우니까, 어, 봄봄스러우니까 깨끗하죠. 고경자님은, 고경자님, 소호님, 저희 댓글로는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으네. 아이고, 감사해요, 루시아님. 루시아님, 저희 문자로 주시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또 잘난 체 해야 될 게요. 통바지잖아요. 아유, 카라 없는 옷 입어봐 드리죠, 금방. 요 통바지만 설명하고 하고 입을게요. 요거 통바지가 요렇게 면으로, 면으로 돼 있어요. 요거는 그냥 면바지예요. 면바지. 면바지인데 구김 안 가는 면바지 있죠? 어, 구김 안 가는 면바지. 그래서 요 라인이 요렇게 포켓이 요렇게 돼 있거든요. 아주 귀엽게. 아유, 알지요. 제가 루시아님 저희 고객님인 거 너무 잘 알죠. 제가 기장하고 바지 통하고 해드리죠. 기장은 구십이 반, 구십삼, 구십이 반에서 구십, 구십삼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바지 통은 이십육 나와요. 이십육. 이십육 나오니까 이렇게 통 라인이 나오는 것 같아요. 통바지 라인이. 이렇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라지 사이즈 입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엑스라지 팔십팔까지 가능하세요. 팔십팔까지. medium large, 엑스라지 나오니까, 어, 팔십팔 사이즈까지 있는 바지예요. 있는 바지고, 제가 지금 연한 핑크 색깔 입고 있거든요. 연핑크하고 요렇게 베이지하고 네이비하고 있어요. 얘는 곤색이에요. 곤색인데 아주 진한 곤색 아니고 중곤색 정도. 어, 중곤색에 요 베이지도 예쁘고 핑크도 예쁘고, 핑크 색깔 되게 매력있죠. <laughs> 면바지 어머 핑크를 어떻게 입어 이러실 게 아니야. 진짜 예뻐요. 그리고 봄 냄새 풍기기에는 또 핑크만한 게 없잖아. 핑크, 그린 이렇게. 어, 그래서 연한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이렇게 세 컬러. 통바지 이렇게 파스텔로 해서 이렇게 세 컬러예요. 그냥 어, 면이 두껍지 않아서 두껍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어, 중량감에서도 편안해요. 어, 편안하게. 그 디자인도 귀엽잖아요. 귀엽, 귀염, 귀염귀염하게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전체 고무줄이에요. 전체 고무줄. 전체 고무줄로 핑크, 요거 중간 네이비, 베이지. 요렇게 세 컬러. 음, 세 컬러. 제가 그냥 요 핑크 바지에다가 카라 없는 거, 어, 없는 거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카라 없는 거는 블랙을 입어봐 드릴게요. 카라 없는 것도 완전 깔끔하죠? 완전 그 샤넬 느낌의 그 진수. <laughs> 어? 완전 깔끔하지 않아요? 근데 얘도, 얘도 이 가디건 아니고 티셔츠, 티셔츠예요. 티셔츠. 어, 가디건 아니고 오픈 안 되는 거. 오픈 안 되는 걸로 이렇게 깔끔. 완전 깔끔하죠? 얘는 블랙하고 이렇게 네이비야. 아까하고 똑같이 얘 아이보리에다가 진한 네이비예요. 진한 네이비. 얘도 깔끔해요. 요것도 이쁘고. 이쁘고 사이즈 먼저 재봐드릴게요. 가단이 오십사 나오고요. 기장이 오십칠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요 단추도 세상에 요렇게 이뻐. 어, 이렇게 아주 자그마한 단추에 하나, 하나도 그 신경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그냥 틱 달지 않고, 음, 아주 고급지게. 제가 지금 블랙 입었거든요. 근데 이게 블랙하고 네이비하고 잘 구분, 잘 느낌이 잘 모르시겠죠? 그러면 제가 지금 블랙 입었으니까 잘 보세요. 제가 네이비를 한 번 더 입어봐 드릴게요. 얘는 그 대신 주문은 아이보리라고 주셔야 돼요. 네크라인 맞춰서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주셔야 돼요. 어, 그래야지 제가 또 편안하게 안내해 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지금 입은 게 블랙이에요. 블랙. 요게 아이보리.
여기 아이보리. 느낌이 확실히 틀리죠? 블랙 입었을 때하고. 이게 블랙하고 아이보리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도 어, 이 포인트 되는 컬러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틀리거든. 확 틀리니까 우리 언니들 잘 고르시기 어려울까봐 잘 고르시라고 <laughs> 제가 따로따로 두 개 다 입어봐 드렸어요. 어, 이렇게. 사이즈 너무 편안해서 사이즈는 팔십팔까지도 가능하세요. 어, 가능하시고 그 소재 느낌도 너무 좋고, 어, 너무 좋고 되게 부들부들해요. 부들부들하고 제가 보기에는 뭐 늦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여기에다 그냥 그 날씨 풀리면 그냥 하나, 하나 입고 우리 어부바 하나 둘러도, 어, 둘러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런 디자인. 우리 어부바가 하나 있지 않을까? 어부바가, 음, 아이보리가 있을 텐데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슬쩍 우리 언니들 다 있으시잖아. 이렇게 슬쩍 하나 그냥, 어, 하시고 다니셔도 이제 날씨 풀리면, 음, 아주 편안하게 코디하실 것 같아. 어머, 감사해요. <laughs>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 자꾸, 자꾸 이쁘다고 해주시면 제가 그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그런다니까요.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어, 라운드하고 요 카라 달린 거하고 두 가지 해드렸어요. 줄 라운드, 줄 카라. 가격은 똑같아요. 어, 가격은 똑같고 이만 구천 원씩 가격은 똑같고 사이즈 편안하시니까 그냥 우리 늘 기본으로 그냥 있어야 될 옷들이잖아요. 어, 항상 뭐 스트라이프도 있어야 돼, 있어야 되는 거고, 요런 라인은 그냥 뭐 특별한 날 아니어도, 아니어도 그냥 옷장에 항상 갖춰져야 될 <laughs> 그런 부분이라 편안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청담홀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